네. 가봅시다. 할렐루야.
네네네네.
목사님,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목사님 같은 사역자분들께서는 노후 걱정 없이 사시지만 요즘은 경제가 너무 어려워서 엠포 세대라는 용어까지 나왔어요. 셀 수 없이 많은 것을 포기한 거거든요. 저희가 어떻게 하면 진짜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까요?
자, 성, 자, 성경에 보세요. 세상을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고 세상 모든 것들이 내 것이다. 학개서 이 장 팔 절에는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다. 그리고 신명기에 보면 주 여호와를 기뻐하라. 내가 재물 얻은 능력을 줬다. 그렇게 돼 있죠. 그러면 당연히 세상의 모든 재물이 하나님의 것이고 당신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돈 얻게 해줄 능력 줬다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런 능력을 받고 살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못 사냐? 잘 보세요. 그러면 성경의 원칙을 봅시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통해서 세상을 다스리시고 우주를 운행하시고 사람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야 되는 거지. 구체적으로 자기가 하는 일에 전문성이 있어야 돼요. 성경에 보면 자기 일에 능숙한 자를 보았느냐, 그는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않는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자기가 하는 일에 전문가가 되어야 되는 거지. 그리고 어, 당연히 지혜라는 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게 되면 뭘 하더라도 아, 요렇게 하면 잘하겠구나. 미래가 어떻게 될지를 벌써 깨달아서 거기에 맞춰서 하게 되죠. 그게 바로 블루오션이에요. 지금 뭐 양화점이라든가 뭐 양복점이라든가 뭐 이런 게 다 시대가 바뀌어서 없어졌잖아요. 그렇지만 새로, 새로 생긴 것들은 예전에 없었던 직업들이거든요. 아이디어나 직업이 있다면 그것들을 미리 개발을 하면 먹고 사는 지장 없겠죠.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제가 사역자잖아요. 그렇지만 제가 기존 교회 뭐 목사들이 했던 식으로 어디 뭐 청빙 받아 가서 뭐 거기를 잘 갈, 설교 잘하고 그런 게 아니고, 저는 처음 시작부터 이 시대가 인터넷 시대구나. 그래가지고 인터넷에 제가 칼럼을 올리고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거기서 예배실랑도 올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제 사이버 팬들, 말하자면 어 제 얘기를 어 귀 기울이고 거기서 영혼의 양식을 얻는 성도들이 생겼잖아요. 이분들이 내가 설교를 하면 헌금도 주고 후원금도 들어오겠죠. 그렇지만 기존에 있는 목사님들이 시대가 이렇게 바뀔지를 모르고 기존에 있는 교회만 잘하면 되겠다 하더라도 시대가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혜예요. 하나님께서 저한테 지혜를 주셔가지고 아, 이런 쪽에 영혼구원 사역을 열어주신 건데 이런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똑같아요. 말하자면 치킨집을 한다 그래도 체인점을 한다고 봅시다. 그러면 체인점은 주인이 할 경우도 없어. 돈만 내면 다 해줘. 이런 것들은 경쟁력이 없는 거죠. 그것도 삼 년 이상 지나가 봐요. 새로운 체인점 생기면 이게 진짜 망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내 노하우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치킨을 튀길 때는 어떻게 바삭바삭하게 튀기는지, 아니면 소스는 남들과 다르게 어떻게 하면 더 맛깔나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개발해야 될 거잖아. 그러면 이걸 잘 알아야 될 거잖아요. 경험과 지식을 쌓고 또 잘하는 사람들 가서 물어보고, 이렇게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죠. 음식점도 마찬가지예요. 음식점도 남들이 하는 걸 가지고는 성공할 수 없죠. 제가 옛날에 어느 복요리를 하는 그 음식점에 갔는데 주인이 자기가 초절임을 하는 것을 여러 가지를 갖고 와가지고 설명을 해주면서 어, 먹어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는 제가 그 명이나물이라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는데 이게 자기가 울릉도에서 갖고 왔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대접을 받는 느낌이 들었고, 또, 어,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그런 식재료니까 이 식감 같은 거라든가 좀 특별하게 다가왔죠. 그러면 뭐 나중에 한 번씩 가볼 거 아니에요. 이래서 단골을 확보하는 거예요. 다른 데 음식점에서는 이렇게 안 하거든요. 제가 부산의 어떤 참치집에 갔는데 주인이 카트에다가 참치를 계속 썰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인사를 해, 주인이. 근데 이 주인이 참치 명장인가 그런다더라고. 그런데도 일일이 어, 손님들한테 가서 인사하고 서비스를 조금씩 줘요. 그러니까 완전 대박이에요, 거기는. 다른 데 가면 주인 얼굴 보기도 못하죠. 뭐 특별하게 참치가 뭐 우리나라 것도 아니고 어느 참치점이 있는지 다 똑같은 참치 쓸 거 아니에요. 그렇죠? 서비스가 틀려. 남들이 안 하는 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서 번호표 타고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전부 지혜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의 그, 어, 원천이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내가 하는 일에 내가 전문성을 어, 계속 개발을 하고, 그리고 남들이 가지 않은 블루오션을 개척한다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요. 사람도 붙여주고. 이렇게 되면 어, 남들은 서로 경쟁, 서로 경쟁하다가 망하거든요. 근데 나는 새로운 길, 남들이 안 가는 길을 계속 가다 보니까 경쟁도 없지. 그리고 새로 개발한 거니까 내가 가서 깃발 꽂으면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너무 사람들이 모르고 그냥 판에 박은 듯한 무슨 직장이나 무슨 뭐 직업 거기서만 목을 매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어, 가장 중요한 것은 늘 지혜를 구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성령님이 저한테 이 사역을 하기 전에 내가 너한테 지혜와 지식을 많이 줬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일 년에 책을 네 권씩 썼어요.
십 년이 사십 권 썼습니다. 전부 그 책 내용들이 어떤 지식이나 지혜를 갈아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수많은 사람들을 상담할 수 있었고, 또 제가 지금 인터넷에 동영상이나 뭐 칼럼을 올리는 것도 주제가 막 엄청나게 마-, 많아도 그냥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아, 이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도움이 되겠구나, 아, 이렇게 되면 영향가가 있겠구나, 이게 다 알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고 그러는데 돈이 뭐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금덩어리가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가장 부자가 솔로몬인데 솔로몬조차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부를 주셨다고 하는데 하늘에서 금덩어리가 떨어지지 않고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그, 그가 왕이었기 때문에 군대도 있었고 권력도 있었고, 그것을 통해서, 어, 세금을 많이 걷어들이고 외국의 조-, 조공도 많이 받게 해주고, 또 본인이 직접 무역선을 띄워서, 어, 금이나, 어, 소금이나 이런 걸 실어와서 또 부자가 됐거든요. 이런 것처럼 환경을 열어주시고 사람을 붙여주시고 이렇게 해서, 어, 돈을 벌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 머리만 좋아봐. 어, 시험만 보면 다 합격하는 거 아니야. 아니 요즘은, 어, 직장에 들어가도 자기가 탁월한 아이디어만 있으면, 어, 거기서 아주, 어, 월급 올려주고 직급 올려주면서도 붙잡고 있어요. 이게 진짜 하나님이 주신 지혜만 있다면 세상에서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는 걸 내가 수많은 경험으로 내가 알게 됐어요. 우리 크리스천들이 먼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이 돼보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환경 열어주시고 사람 붙여주시고 평생 돈 걱정 없이 살게 해주십니다. 하, 너무 안타깝네 이 얘기를. 아유.
목사님, 그러면 크리스천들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 된다, 하나님 다 책임져 주신다 하셨는데 저희가 그냥 무작정 구하기만 하면 되는 건지 아니면 어떻게 하면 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기뻐하시는 태도는 뭔지 궁금해요.
네. 네네.
자, 어떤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시냐면 의인의 기도를 들으신다겠죠. 의인이라는 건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어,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여기냐면 성경에 얘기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명철함도 주시는 건데, 결국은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게 나와 하루 종일 같이 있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가장 바라시는 거예요. 결국 기도와 말씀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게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당연히 지혜를 많이 구해야 되죠. 그런데 그 지혜를 구하는 목적이 내가 이 땅에 잘 먹고 잘 살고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솔로몬은 내가 어려가지고 백성들을 잘, 어, 잘 다스릴 수가 없으니까 지혜를 달라는 게 하나님 기뻐하셨거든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지혜를 구한다. 하나님 기뻐하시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지혜를 구하시고요. 얼마든지 주신다고요. 그래서 지혜 있는 자가 되어서 내 집 사람들을 맡아서 양식을 나눠줄 때가 누구냐 이거잖아. 지혜롭고 충성된 나올 때 지혜로운이라는 말이 하나님 지혜를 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꼭 뭐 하나님의 일하는 데만 지혜를 주시겠어요? 지혜로운 사람이 됐다는 거죠. 그럼 내가 하는 일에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시대에 뭐 젊은이 먹고 살기 힘들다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봐요. 세상에 아주 놀라운 아이디어를 주시고, 어? 아주 통찰력을 주시고, 당연히 요즘은 우리나라도 예를 들어 삼성이 옛날에는 베껴가지고 일 등 됐잖아요. 지금은 일 등이 되면 어디 베낄 데가 없어. 자기가 새로운 아이디어, 블루오션을 개척해야 되는데 이거는 지혜가 창의력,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이 했던 거 그대로 베끼는 사람들은 이제는 널렸어요. 이제는 창의력, 아이디어가 있는 사람들이 이 돈을 버는 그런 멍석을 깔게 되죠. 이런 사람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천들이 진짜 우리 젊은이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아이디어를 주셔서 사람 붙여주셔가지고 새로운 블루오션을 개척하게 돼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진입장벽이 높은 직장에 거기에 일도 편하고 보수도 많잖아요. 어? 아니면 단순 노동하는 일은 늘 일도 힘들고 보수도 작잖아요. 당연히 그런데 어떻게 들어가요? 당연히 시험 봐서 들어가거나 자격증 학력이 높아야 돼요. 이것도 지혜 있는 사람들이 높은 자격을 얻고 시험에 합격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린애에서부터 어, 부모들이 기도 훈련을 시키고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시키는 거예요. 저도 이 사역을 하기 전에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 외에 유일하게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렇게 십 년을 구하다 성령님께서 나, 내가 너한테 지혜를 많이 줬다 그랬거든요. 그러고 나서는 하나님께서 하는 사역에 전부 형통하게 해주시고 놀라운 아이디어를 주시고, 어, 환경 열어주시고 사람 붙여줘가지고 지금 남들은 전부 사람들이 교회가 다 지금 뭐 쭈그러들고 무너지고 있다고 해도 저는 시골에서도 사람들이 미어터지게 오잖아요. 이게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모든 우리 크리스천들은 이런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가 된다면 먹고 사는 게 걱정 없어요, 진짜.
목사님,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면서 지혜를 구하는데 저희가 또 행동할 때는 결정을 하고 선택의 연속이거든요.
네네.
이걸 어떻게 하면 더 지혜롭게 할 수 있을까요?
어, 성령님께서 지침을 주기를 앞이 캄캄하면 기도하고 기다리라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어, 어떤 일을 결정하기 전에 잘 모르겠다 그러면 섣불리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럴 때는 이미 그런 지혜로 열매가 검증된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보는 게 가장 좋겠죠. 왜냐하면 내가 그런 지혜가 없으니까. 뭐 그런 사람이 없다 그러면, 어, 지혜를 달라고 하면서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만 이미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아, 어떤 일이, 어, 결정한다 그러면 한 번씩 해보는 거잖아요. 해보고 열매가 있으면 계속하고 열매가 없으면 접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뭐 직장 같은 데는 사실 들어갔다 나왔다 하기가 어려우니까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내게 충분히 누가 보더라도 좋은 직장, 충분히 기도할 수 있고, 뭐 보수를 먼저 많이 보면 안 되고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보수는 필요하지만 기도할 수 있는 직장을 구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그 직장에서 더 좋은 환경을 열어주시고 거기를 징검다리로 해서 더 좋은 일, 더 괜찮은 일을 계속 열어주십니다. 안 그러고 내가 모든 결정을 할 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을 뭐 예를 들어서 뭐 돈 버는 거다 그러면 돈 많이 벌 수 있는 것, 이런 것을 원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죠. 그런 일은 하나님의 응답이 내려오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일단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런 지혜자를 찾아서 조언을 얻거나 충분히 내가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생각이 난다. 아 이쪽이 괜찮다. 그러면 이게 하나님의 뜻에 충분한지를 확인해 보고 시작하시면 돼요. 기도하는 사람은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어, 거기에 대해서 잘못된 결정일까 너무 염려하지 말고 하시다 보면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계속 어, 이런 경험을 통해서 그 분별력이나 통찰력이나 이걸 더 이렇게 넓혀주시기 때문에 처음에는 시행착오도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잘 깨닫게 해주셔서 어, 나중에 잘 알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결정하시면 돼요.
네, 목사님 오늘 정말 먹고 살기 힘든 이 세상에서 돈 걱정 없이 사는 방법, 그리고 잘 결정하는 방법까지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